여기가 어디지? 바반 우아 팰리스? 거기 같아요. 오, 오, 오!
어떻게?
우리 이내가 운전을 합니다. 와.
아, 어려워. 선글라스 끼면 이게 잘 안 보여.
이내.
뚝뚝이 운전해봄.
아까 찍었어. 보이시나요, 성? 부킹센터. 아, 진짜 너무 좋아요. 어떻게 얘네는 이렇게 잘 보존해놨을까? 여기는 올 생각이 없었는데 생각보다 조드푸르가 갈 곳이 없어서 왔는데 후회하지 않아요. 인도를 또 언제 오겠어요.
조드푸르는 성 삼십, 나, 나머지 시, 시장이 팔십 퍼센트. 시장이 너무 재밌어.
우리는 내일 성에서 하루 종일 있을 겁니다. 여기선 좀 방황해도 되지 않을까?
응.
Hi.
Where are you from?
Korea. South Korea. South Korea. Woman is is beautiful, pretty, cute. 그러니까 또라이가 맞는 거 같아. 근데 왠지 사람들이 또라이란 말 아는 것 같아. 또라이란 말에 항상 반응한다? 우리끼리 얘기해도?
나는 누군가에게는 꼭 남편이 세 명이라고 소개할 거야.
릭샤 탈 때도? 아, 왜?
몰라, 그냥 내 꿈이야.
여기가 왕족이 살았던 곳이다. 우와.
좋다, 여기.
완전 좋은 곳. 이런 곳에 와 있습니다. 천국이다. 지금 온도가 삼십오 도 정도 되는데 한국이랑은 비교가 안 돼요. 진짜. 몇 도냐?
최대 칠십 할까?
어. 지금 삼십이 도. 와.
근데 별로 안 더워요. 그렇게 덥지 않아요.
옷도 안 젖었고 그냥 얼굴에 땀 정도.
예.
와, 근데 여기 공기 진짜 좋다. 바람 불면 완전 시원하고 한 초, 우리나라로 지금 초여름? 햇빛은 완전 뜨겁긴 한데 초여름? 근데 선글라스를 안 끼면 사실 거의 안 보여요. <laughs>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견딜 수가 없다. 우메이드 바반 팰리스를 보고 이제 다른 데로 가겠습니다. 우와, 바람 너무 시원하다.